이번 영상에서는 라오스 비엔티안의 hot place인 캠콩 야시장을 둘러보며 이용하시는 팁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메콩 강변에 있는 야시장을 현지인들은 딸랏 캠콩이라고 부릅니다. 캠콩 야시장인데요. 현지인들이 가장 많이 쇼핑을 하기 위해서 외출하는 곳입니다. 저녁이 되면 메콩 강변을 따라 빨간색, 초록색 천막들이 줄지어 생기고 환한 전구들이 불을 밝히면 눈과 입이 즐거워지는 야시장이 길게 펼쳐집니다. 이십 대 젊은 여성을 만나서 어디에서 의류를 쇼핑하는지 물어보면 대부분은 페이스북이나 캠콩 마켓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젊은 사람들부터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가장 인기 있는 쇼핑의 hot place로 비엔티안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위치 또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숙박을 하게 되는 여행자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많은 외국인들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클럽이나 총라오, 라이브펍에서 헌팅을 하시거나 우연히 만나게 되는 경우에도 캠콩 야시장에서 데이트를 하자고 이야기를 하시면 대부분의 여성들이 좋아합니다. 아마도 현지 여성을 만나 즐거운 만남을 가지시고 이후에 다시 만나고 싶어 애프터를 신청하실 때 캠콩 야시장에서 옷을 사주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 애프터 신청이 많이 통한다고들 지인들께서 말씀하십니다. 외국인을 많이 만나서 도 같은 여성의 경우에는 본인들이 먼저 알아서 캠콩 야시장에 가자고 조르기도 합니다. 돈이 있는 외국인의 호주머니를 털어 본인들이 갖고 싶어하던 패션 아이템을 얻으려는 계획을 미리 세워두고 기다리고 있는 여성들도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캠콩 야시장에는 신발, 가방, 의류 등의 패션 잡화뿐만 아니라 화장품, 핸드폰 케이스, 전자기기까지 다양한 품목을 팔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패션 상품들은 명품 브랜드를 카피한 B급 이하의 퀄리티로 제작된 카피 제품으로 가격대는 명품 카피 가방의 경우 이십만 깁에서 삼십만 깁 정도에 판매됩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 돈으로 만 이천 원에서 만 팔천 원이 조금 안되는 가격대에서 가격과 신발류 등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현지 여성들을 만나 데이트를 하면서 만 이천 원이 안되는 돈의 가치로 여성의 호감을 살 수 있다면 반드시 가는 게 좋겠죠. 캠콩 야시장의 거리의 길이도 이에서 삼 킬로미터에 걸쳐서 야시장의 매대가 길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는데 한 시간 이상이 소요됩니다.
재미있는 것이 라오스 현지인들에게 유명 명품 브랜드가 어느 나라의 제품인지 제작 국가를 물어보게 되면 대부분 중국이나 베트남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현지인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과거 한국의 칠십, 팔십 년대의 분위기가 물씬 나는 각종 어린이 놀이기구와 범퍼카, 풍선 터트리기 등의 단순하고 즐거운 놀이공간도 형성이 되어 있고, 메콩 강변으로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 및 한식당과 신닷, 무빙, 땀마콩 등의 라오스 전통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식당들이 많아 여행객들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데이투나잇, 투모어 등의 라이브 밴드가 있는 유명 레스토랑도 있으니 함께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데이트를 하실 때 한식을 경험해보지 못한 현지인들이 무척 많았습니다. 일단 가격대가 다른 식당에 비해서 비싸기 때문인데요. 한식을 많이 경험해보지 못한 라오스 여성들에게 한식을 먹자고 권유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캠콩 야시장 주변에 한식당으로 유명한 곳은 요리와 코기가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 문의는 준고고 오픈 채팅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오픈 채팅방 접속 방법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캠콩 야시장에서 물건을 사실 때에는 가격의 흥정이 가능하니 상인이 부르는 가격을 그대로 주지 마시고 가격 흥정을 해보시는 재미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캠콩 야시장은 보통 오후 네 시쯤 상인들이 모이기 시작하여 매대를 준비하고 보통 오후 다섯 시부터 영업을 시작하는 매대들이 보이기 시작하여 여섯 시 이후에는 대부분의 매대가 영업이 시작이 됩니다. 오후 다섯 시경 숙소에서 나와 메콩 야시장 입구 앞의 카페 아마존에서 로컬 브랜드의 커피를 맛보시며 뉘엿뉘엿 저물어가는 메콩강변 석양을 바라보면서 현지인들이 분주하게 야시장을 오픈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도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카페 아마존에서는 라떼 옌을 시켜 맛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떼 옌은 아이스 라떼를 말합니다. 옌은 라오스어로 차가운 또는 시원한 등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설탕을 원하지 않으실 때에는 버사이 남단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싸이는 넣다, 버사이는 넣지 않다. 남단은 설탕을 의미하는 라오스어입니다. 이렇게 오픈된 야시장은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대부분 문을 닫고 철수하게 됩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방문하시면 헛걸음을 하실 수 있으니 여섯 시쯤 식사를 하시고 산책 겸 일곱, 여덟 시쯤 야시장 나들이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캠콩 야시장 주변에 추천할 만한 가성비 삼성급 숙박 호텔로는 더 리바 비엔티안과 리버사이드 호텔이 그중 신축으로 나름 만족도가 있는 편이며, 메콩강 조금 안쪽에 위치한 민트라 호텔을 오공육공 한국인들은 가장 선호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문한 날에는 비가 내려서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라오스의 우기는 보통 유월 말에서 시월 초까지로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하루 두세 시간 정도 비가 내리고 마는데요. 올해 팔, 구월에는 비가 많이 내려서 비 피해가 심하다는 뉴스를 많이 접할 수 있었습니다. 현지 지인들조차도 그들이 살고 있는 홍태우에 빗물이 차올라서 잠을 잘 수가 없었고 비 피해가 심했다고 전해들었습니다. 현재 라오스 북부 지역 및 중국에서 댐을 개방하여 메콩강 수위가 극심하게 올라차서 놀이기구가 모두 잠길 정도로 수위가 올라차 캠콩 야시장이 며칠간 운영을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우기 시즌도 잘 점검하셔서 라오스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관적인 생각으로 메콩강 야시장 캠콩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으니 가보시고 느낄 수 있는 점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라오스의 남자여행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준고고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알림이 전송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달지 않으셔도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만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준고고였습니다.